이거 지금 그냥 먹어도 와, 이거를 진짜 선택을 아주 잘했네요. 비율이 끝내주네요. 고추장은 그렇게 하면은 갈수록 검해지고 그리고 물도 많이 날리고 그러면서 이제 변하기가 쉬운데. 안녕하세요. 귀촌 드림 시골주부 송마덜입니다. 여러분, 제가 깔끔하고 깊은 엄마표 전통 고추장을 참 좋아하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고춧가루 3kg로 찹쌀 고추장을 맛있게 담가 보겠습니다. 끝까지 보시고 구독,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저희는 이웃에서 농사지은 굵은 고춧가루와 메주를 직접 구입을 해서 고추장용으로 이렇게 미리 준비를 했습니다.
고추입니까? 안 매운 거 내가 달라 그랬는데.
자, 찹쌀풀에 잘 풀리게 하려면 이렇게 고운 고춧가루도 체에 이렇게 쳐서 이렇게 내리면은 훨씬 쉽게 풀린답니다. 이게. 네, 이 매운 거 싫은 분들이 하는 그 요령이 있는데요. 그것도 제가 나중에 알려드릴게요. 찹쌀 고추장은 찹쌀죽을 만들어 엿기름물에 삭히면서 졸여 고추장 재료를 섞어 완성을 하는데요. 제일 먼저 고추장 농도를 맞춰주는 찹쌀죽은 찹쌀가루나 찰밥으로 만드는 방법이 있는데, 제가 아는 방법으로 찰밥을 지어서 찹쌀죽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찹쌀죽을 만들 재료는 찹쌀 1.2kg를 준비를 했고요. 찹쌀죽을 만들어서 삭혀줄 엿기름 1.5kg, 엿기름을 만들 물은 12리터, 요거는 1, 2차로 나눠서 제가 사용을 하게 될 겁니다.
먼저 불려줘야 됩니다. 이 찹쌀도 불려주고 엿기름을 불려야 되는 과정입니다. 이게 이렇게 뽀얗죠. 이 뽀얀 물이 안 나올 때까지 이제 씻어주면 됩니다. 4시간 불려서. 이번에는 물 12리터를 잡을 건데, 네, 이번에 이게 좀 양이 많죠? 네, 2리터 이 페트병으로 잡으면 좀 편합니다. 6개 정도만 부어주면 되겠죠? 이거를 이게 불려야 되는데 여기 이렇게 들어갈 만큼만 이게 놓아주면 돼. 네, 여기서 할 일이 있는데 이렇게 마른 게 좀 없게 골고루 물을 묻혀줘야지. 이렇게 좀 먼저 주물주물 해주면은 이게 빨리 불다고 그러더라고. 저 찹쌀하고 불려주면 돼요.
이게 물량이네.
이렇게 옮겨줄 거야. 자, 옮겨줍니다. 이렇게. 오, 오. 네. 주물러줘야 돼. 따서 이제는 이렇게 찌꺼기가 나오는데, 요게 바로 여기에 남은 물로 이것도 역시 이처럼 울궈줘야 됩니다. 남편분하고 재밌게 이거를 같이 하시면 좋아요. 양이 많을수록 힘들어지니까 이 찌꺼기 나옵니다. 이렇게 안 돌려주면. 더 철저하게 하시는 분들은 <laughs> 이거를 꼭 묶어줘야 돼. 이렇게. 삼배 주머니인데 이게 오래 쓰다가 보니까 막혀서 이게 잘 안 나오네. 여기 하나가 저거 포기. 자, 새 주머니로, 이거 삼배 주머니예요. <laughs> 자, 이제야 잘 나오네요. 1차는 다 짰다. 이제 2차로 걸러주고 있습니다. 요 찌꺼기까지 다 해서 우리 김바다가 다 했어요. 이제 찌꺼기 걸러줍니다. 이거. 그런데 요 앙금까지 쓰기 때문에 다 해줘야 돼요.
여기다 찰밥을 넣어서 이제 삭혀서 졸일 겁니다. 찰밥을 지을 시간인데요. 자, 이제 깨끗한 물에 헹궈. 이번에 저는 경기밥솥으로 해보겠습니다. 꼬들밥을 지어야 서서히 삭혀서 더 달고 맛있어지기 때문에, 만약에 일반미가 1.2배로 물을 진다 그러면 찹쌀은 그거보다 좀 약하게 잡아야 됩니다. 백미취사로
백미 취사가 시작되었습니다.
다 익은 게 보이나요? 네. 와. 근데 이 밥은 꼬두밥을 짓던 진밥을 짓던 많은 분들이 의견이 많이 갈리기 때문에 약간의 차이가 있을 것 같기는 한데요. 자, 그냥 중간 정도로 맞췄어요. 아이고, 밥은 아주 잘 됐죠? 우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찰밥으로 이 찹쌀죽을 쓰지만 찹쌀 가루로 직접 쓰는 분이 많거든요. 그러니까 4시간을 삭히고 2시간을 센 불로 이제 졸이는 건데, 대신 아주 빠르죠. 그럼 당일치기로 고추장을 할 수 있다 그러더라고. 계속 저어주기 때문에 제가 그게 좀 힘들 것 같더라고요. 근데 이게 막장을 하다가 보니까 우리죽 쓸 때 저는 한 번도 진 적이 없어요. 응? 이렇게 밤새도록 그냥 놔둬도 가끔 일어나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불이 되게 중요한데요. 불은 아주 제가 최대한 줄여줍니다. 뚜껑은 열어놓고 삭히세요. 자, 네, 1시간 반 됐습니다. 많이 이렇게 뭉그러졌습니다. 이 소리 들리세요? 밑에 바닥이 긁히고 있죠? 현재 시각 11시가 다 돼가고 있는데요. 자, 4시간 정도 삭히면 불을 좀 살짝만 올려줄게요. 밤새도록 반 정도 쫄게 될 겁니다. 지금 보면은 1, 2cm 정도 쫄고 그러면서 네. 네, 여러분, 저희가 일어나는 시간입니다. 지금 계속 이제 졸이고 있는데 제가 편해서 이 방법을 자주 씁니다. 역시나 이 찰밥도 밑에는 눌지 않아요. 처음 하시는 분이나 아니면 익숙치 않은 분들, 저 같은 <laughs> 분들을 위해서 하는 방법인데요. 이거는 농도를 위해서 조금 남겨놓습니다. 한 1리터 정도만 남겨놓을게요.
이제 이렇게 자기가 원하는 만큼 졸이게 되면은 뜨거운 상태에서 고추장 재료를 넣어주는 게 있는데요. 지금은 서기 전에 해야 하는 일이 있습니다. 이게 지금도 이렇게 찰밥의 형태가 남아있죠. 이럴 때 고추장을 해마다 담가서 밀려놓고 드시는 분들은 갈아주지를 않는다고 합니다. 이 밥알을 숙성이 되면은 형태가 없어지게 되는데요. 이게 편하게 또 이 고추장을 담글 수가 있는 거죠. 저처럼 이렇게 밀려놓고 먹는 고추장이 없으면 빨리 더 숙성을 시키기 위해서 이 밥알을 지금서부터 갈아줘야 됩니다. 도깨비 방망이로 갈아주겠습니다. 불을 끄고 이제 갈아줄게요. 지금 이제 뜨거울 때 넣는다고 했는데 그 재료는 소금 1.4kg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돗소금인데 그 고추장 위에다가 올려줄 소금을 남겨놔야 됩니다. 이건 빼놓고요. 이제 이거 물엿은 3kg, 그죠? 자, 이제는 소금을 넣어줍니다. 이거는 당연히 물엿도 되고 조청도 됩니다. 이게 자, 아직도 고추장 재료는 한번 넣으면은 완전히 풀릴 때까지 이렇게 저어주셔야 나중에 <laughs> 자기가 원하는 맛을 맞추기가 쉽습니다. 지금은 10분만 끓일게요. 식은 찹쌀죽에 섞어줄 차례인데, 먼저 그 메주가루 1.4kg, 고춧가루 3kg. 일단 먼저 그거를 시작하고요. 이거 매실청, 저희는 1kg를 넣을 거고, 그 다음에 요거는 청주 360ml. 이 찹쌀죽이 미지근할 때 재료들을 섞어줘야 잘 섞이기 때문에 완전히 식히지 않습니다.
지금 살살해야 되겠다. 이건 메주만 지금 섞은 거야?
자, 여러분, <laughs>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지금 누룽지나 아니면 탄 자국이 없죠? 이렇게 만들면 됩니다. 찹쌀죽은.
찍어 먹어볼게.
좋네요.
맛을.
<laughs> 아, 저기 급하신 분들이 <laughs> 오십니다. 예.
아씨, 물을 붓네.
아니, 아이씨 소리 하지 마세요. 여기 소금하고 물엿이 들어간 상태예요. 이게 좀 짭짤할 거예요.
찌질이 아니고 짜야.
예, 당연히 이건 장이기 때문에 짭짤하죠. 이제 먼저 메주가루를
뭉치지 않게.
<laughs> 예. 가루가 좀 있으면 더 붉게 됩니다. 요거는 지금 마른 상태를 넣은 거기 때문에, 예, 그러면 또 농도가 조금 더 달라집니다. 이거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뜨거울 때 이 고춧가루를 넣게 되면은 고추의 매운맛이 저하가 되는데요. 만약에 이 매운맛이 싫은 분들은 뜨거울 때 넣으시면은 많이 저하가 될 거예요. 자, 고춧가루 날라서 이거 좀 매워요. 처음에는 긴 주걱으로 먼저 섞어줍니다. 고춧가루 섞을 때가 조금 오래 걸릴 거예요. 이거 위에서 섞으면은 이게 잘 안 섞여 사실은. 자, 이렇게 밑에 죽을 위로 올려. 아이, 먼지 들어갔다. 자, 마지막 재료 매실청. 자, 그 다음에는 입니다. 요새는 이게 고추장이 변하지 말라고 이렇게 술들을 넣더라고. 주걱으로 섞으니까 되게 힘드네. 그러면 이따가 섞고 나면 어떻게 변하는지 한번 또 보세요. 밀가루가 <laughs> 섞습니다. 네, 여자분들은 이렇게 비닐 장갑을 끼고 섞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뻑뻑가 다 싶을 때, 네, 아까 비상용으로 제가 이렇게 남겨놓은 엿기름 물입니다. 섞어서 살짝만 묽게 이렇게 농도를 맞춰 줄 건데요. 예, 저희 댓글에 이게 너무 질거나 될 때 맞추는 방법 물어보시는 분이 있던데, 일단은 이렇게 될 때는 이렇게 남긴 엿기름 물을 사용하셔서 원하는 대기를 맞추시면 돼요. 전통 장들은 거의 3월까지 담그니까 더 늦기 전에 부지런히 담그세요. 예, 더 더워지면 끓어요. 익기도 전에.
벌써 저기 고추장 맛있는 맛이 났어. 맛보는데.
1리터 정도 거의 해놨는데 <laughs> 고추장을 만들어 놓고 조금만 더 있으면은 고춧가루도 불고 메주가루도 불고 그렇기 때문에 점점 되질 거예요. 그래서 애초에 이렇게 조금 부드럽게 만들어 주는 게 좋더라고요.
나물 지금 따먹자.
아, 그러자. 봄나물에 팍팍 비벼 먹지.
이거 고추장 안 들어가면 안 돼, 이것도.
응? 응. 이거 잠깐만. 색깔 죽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아, 요걸로.
그걸 다 먹으려고?
아니야.
자, 한번 보세요.
보여주는 거라고?
아, 네. 아주 좋죠.
이거
응?
이거 윤기도 돌고 지금 현재 정말 예쁘게 잘 담가줬습니다. 재료. 아, 여러분, 제가 재료를 진짜 선택을 아주 잘했네요. 아, 진짜 비율이 끝내주네요.
비율도, 비율.
이거 지금 그냥 먹어도
다리까지
와,
아, 나쁘지 않아요, 이거.
누가 이렇게 담궈놓은 잼같이 먹었다 하더라고. <laughs> 매우면서도 단맛이 나고.
그러니까 놨는데 아까서부터 지금 서 있습니다. 이게 서 있으면 예, 농도가 아주 딱 맞는 거랍니다. 예. 이거는 위에서 벌레가 꼬이거나 변하거나 할 때 이거 그렇게 되지 말라고 뿌리는데요. 자, 이 면보자기를 꼭 씌워서 뚜껑, 이제 숙성하는 기간이니까 유리 뚜껑을 이제 덮어서 보관을 하셔야 돼요.
숨을 쉬어야지.
그러니까 된장 같은 경우에는 가끔 열어서 이제 해를 조금씩 쏘여주긴 하는데, 고추장 해를 많이 쏘일수록 검해지고 변하기가 쉬운데, 이 항아리는 반드시 장독, 김밥어가 이 뒤쪽으로 옮겨주세요. 여러분도 이렇게 저처럼 많이 참고를 하시게 되면은 실패가 없을 겁니다. 다음에 또 봬요. 여기까지 송마들이었습니다.